반갑습니다. 독가골퍼입니다. 아, 오늘은 진짜 정말 이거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과연 몇 개나 있을까 할 정도로 정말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. 뭐 팔을 써야 된다, 몸을 써야 된다 하는 부분들에 대한 그 영상들을 전부 다 하나하나 빠짐없이 정말 많이 보고 제가 종합 정리해서 제가 상체, 특히 상체 중에 팔, 팔의 움직임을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굉장히 충격 먹으실 수도 있어요. 아, 사실 이 카드를 아, 지금 꺼내는 게 맞냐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보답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요거를 진짜 제가 정리를 열심히 했습니다. 그래서 상체를 쓰라는 영상을 보고 상체를 따라하면 뭐 손목 쓰지 마라, 팔 쓰지 마라, 하체 쓰라고 했는데 하체를 막 썼는데 하체 너무 돌리지 마라, 팔을 그러면 어떻게 쓰라는 거야? 제가 골프의 어떻게 보면 법칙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한 두세 개 이론을 합쳐가지고 제가 좀 요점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상체를 어떻게 쓰면 좀 정확하게 쓰는 거냐? 어, 일반적으로 골프의 법칙 제일 번이라고 하면은 보통 요거 많이 말씀하세요. 손이 몸 앞에 있어야 된다. 백스윙 했을 때도 몸 앞에, 치고 나서도 몸 앞에, 명치 앞에 있어야 된다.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백스윙에 관련된 영상들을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거예요. 손을 요 명치 정도 든 다음에 요 어깨에 걸치고 돈 다음에 팔을 펼치면 요게 가장 이상적인 백스윙 top이다. 요 말은 뭔 말이냐면 백스윙 top에서 몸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요렇게 손이 요 몸 앞에 있잖아요. 임팩트 한 다음에 지금 이 자세가 되어 있지만 요때도 하체를 클럽 방향으로, 손 방향으로 하체만, 상체도 하체를 돌리게 되면 손이 요 앞에 요렇게 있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손이 몸 앞에 있다는 전제하로 보면은, 자, 여기서 손 앞에 요렇게 있죠. 치고 나서 릴리즈하고 팔로스루 때도 손이 요 앞에 있죠. 그리고 손 높이는 요 명치 정도입니다. 요 정도. 그러면 손이 이때까지 백스윙 top부터 임팩트 끝나고 피니시까지 손이 높이로 치면 어드레스 자세에서 요 정도까지 손이 올라왔을 거예요. 그럼 손 높이는 한 뭐 어드레스부터 명치까지 한 요 정도만 움직인 거예요. 여기서 이 정도, 이 정도만 움직인 거예요, 손은. 그러면 좌우로는 얼만큼 움직였을까요? 스윙은 대칭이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 또 들으셨을 거예요. 요게 백스윙이라면 요게 피니시가 되겠죠. 한 요 정도 움직였을 거예요. 좌우를 따졌을 때는 헤드는 진짜 얼마 안 움직였어요. 한 이만큼 움직였어요. 이만큼. 거의 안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십니다. 그 나머지는 뭐가 움직인 거죠? 골반이랑 하체가 움직인 거잖아요.
그럼 결국 손은 백스윙 때 이만큼 갔고 임팩트 때 이렇게 왔다가 피니시 때 이만큼 온 거예요. 어드레스, 백스윙 top, 임팩트, 피니시. 충격이지 않습니까? 하체를 넣으면 똑같이 요만큼 했을 때 백스윙이 이렇게 될 거고, 돌아오면서 임팩트 이렇게 될 거고, 피니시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<laughs> 손은 이 범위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요. 정말 진짜 조금 움직여요. 거의 손은 어드레스부터 요 정도까지면 한 요 정도밖에 안 움직이는 거예요. 어드레스부터 요 정도까지 진짜 얼마 안 움직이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나머지는 하체가 회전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 횡에 요 느낌을 주고, 손목에 힘이 빠지면 얘가 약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하는 거지, 우리가 의도하는 손의 움직임은 결국 한 요 정도, 백스윙, 임팩트, 피니시 요 정도인 거죠. 요 진짜 큰 원심력을 느끼기 위해서 많은 프로님들께서 해보라고 하시는 그 부분이 뭐냐면, 백스윙에서 치고 그대로 돌아와서 치고 요거를 느끼라고 하거든요. 이때 보면은 하체가 돌아가지 손은 그냥 한 요 정도씩 하고 있는 거예요. 요 정도. 거의 이 근방 명치 앞쪽에 손이 있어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아, 요거 마지막입니다. 망치처럼 내려 찍으라고 하잖아요. 이거 많이 보셨죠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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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힘으로 쳐야 된다. 손을 적절히, 적절히 써주라는 거예요. 손을. 이 동작이, 손의 동작이 전부 단데 이걸, 이걸 없이 어떻게 공을 치냐는 거죠. 하체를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내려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안 내려주고 그냥 돌리다가 요렇게 열리는 경우도 되게 많고, 그래서 많은 영상들에서 뭐 백스윙 top에서 대시로 내려라, 뭐 내시로 내려라, 이런 내용들이 다 결국 이 동작을 하라는 거예요. 망치질을 힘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망치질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게 되면 사람이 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막 엄청 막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고 손의 동작은 요것밖에 없기 때문에 요 동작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. 그럼 나머지는 하체가 하는 거예요. 손을 어떻게 써야 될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거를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큰 스윙을 할 때는 하체를 많이 돌려서 이렇게 큰 스윙을 하고, 작은 스윙을 할 때는 조금만 올려서 하체를 돌리고, 이 방법을 느끼고 나면 얘 살짝 들었다가 톡 요 정도만 해도 공이 엄청 잘 가요. 한 이 정도에서 이 정도만 해도 공이 엄청 멀리 가거든요. 도움이 됩니다. 하체를 적극적으로 안 쓰고 요것만 들었다 놓는 힘 정도로만 진짜 톡톡 한번 쳐보는 거예요. 요것만, 요 정도만 틀어서 백스윙 막 이렇게까지 말고 한 요 정도만 틀어서 들어서 톡 요렇게 요 정도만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쳐도 공 진짜 잘 나가거든요. 요거를 좀 느끼고 나면, 아, 내가 이거를 막 밑으로 미친 듯이 던지고 막 하체를 미친 듯이 돌리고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구나라는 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힘이 많이 빠지게 돼 있어요. 어, 고마워. 요렇게도 한번 돌려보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. 이게 손이 몸 앞에 항상 따라다니게끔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퉁 이렇게 떨궈주는 거. 이거 하면 어프로치도 잘 되고 뭐 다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우리가 써야 되는 힘을 제대로 썼기 때문에. 정말 요거 떨어뜨리는 거 막 미친 듯이 던지고 막 도끼질로 땅을 파고 이렇게 할 필요보다는 그냥, 아, 손이 한 요 정도쯤 올라갔다가 요렇게 떨어지면 이게 손이 할 역할을 전부 다 한 거구나. 이게 중력의 힘을 또 느끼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 올리고 내리고 한 다음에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스윙을 해보시면, 앉아, 다운. 아주 가볍고 부드럽게 힘을 효율적으로 쓰면서 스윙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, 아, 오늘은 꼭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한테 굉장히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독학골프였습니다.